시의원부터 도의원 또 국회의원까지 우리 장애인 당사자가 정치를 많이 진출해야 되는데, 우리 장애인들은 준비할 수 있는 공간과 준비할 수 있는 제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주장하는 장애인 종합회관이 있다면 좀 성숙되고 향상된 동등하게 살아가는 사회를 맞추는 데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애인들은 다양한 음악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동연 지사님께서 경기도 장애인 오케스트라 창단하신다는 계획을 말씀하셨을 때 그 누구보다도 더 기뻤고, 또 많은 장애인 예술인들 기대하고 또 비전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사님께서 또 여러 장애인 정책을 하고 계시는 데 있어서 마음의 부담감을 안고 있을 수도 있는데, 혹시 오케스트라의 창단에 대해서 좀 지연되거나 또 어떤 의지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또 우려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좀 질문 좀 해달라라는 요청도 받았습니다.
네, 전혀 우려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네. 네.
지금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네.
오히려 저희 고민은 어떻게 하면 이것을 제대로 지속 가능하게 만들까 했습니다. 보다 확대된 방향으로 계획한 기간 내에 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사님의 확고한 의지에 우리 많은 장애인 예술인들이 희망을 품고 도전에 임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그 부분에서 많이 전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큰 성과 있기를 저도 같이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처우가 차별적인 면이 많이 있습니다. 기관 또는 단체에서 근무한 경력 인정이 이직한, 새로 옮겨간 시설 유형에 따라 100% 인정해 받는 데도 있고 80%로 또 축소해서 인정받는 데도 있고, 또 어떤 곳에서는 경력 인정이 안 되는 0%로 매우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일부 사회복지 종사자들은 이직을 다른 곳으로 옮겨갔을 경우에는 임금 하락을 감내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복지 종사자의 경력 인정 제도가 차별적인 대우라고 생각되는데 지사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또는 경력 인정에서 불이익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걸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개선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복지부 지침이어서 복지부가 이런 데까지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인식 개선과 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에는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차원의 체계적인 표준 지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소통하고 현장의 목소리와 또 같이 집행부하고 어떤 소통하는 기회가 있다면 경기도만의 또 표준 지침이 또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에 있을 때는 좀 적극적으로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소통의 시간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지사님께서 경기도 장애인 종합회관 건립에 대해 어떠한 비전을 좀 갖고 계신지, 아니면 구체적인 추진 방향이나 청사진이 있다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애인 회관 건물 매입을 하기 위해서 그 권선구 소재 건물을 한번 시도했다가 단체연합회에서 그 취소 요청을 해서 한번 이제 취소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단체 사무실 보증금을 저희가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장애인 회관 건립은 아니지만 거기에 준하는 대체적인 대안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건물 건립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화되기 전에는 지금처럼 임차보증금 지원을 차질 없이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의원부터 도의원 또 국회의원까지 우리 장애인 당사자가 정치를 많이 진출해야 되는데 우리 장애인들은 준비할 수 있는 공간과 준비할 수 있는 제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주장하는 장애인 종합회관이 있다면 그러한 구심점이 되고 또 그러한 기능을 해서 장애인들도 더 많은 좀 성숙되고 향상된 동등하게 살아가는 사회를 맞추는 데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잘 검토하겠고요. 의원님 심지 굳게 하시고 많은 보이스 내고 할 수 있는 그런 장애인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장애인 기회소득 예산이 이제 증액됐음에도 전체 장애인 예산 비중에 큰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장애인 복지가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후퇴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사님께서는 이러한 생각, 저의 생각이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실까요?
박 의원님 그 취지는 제가 충분히 10분 이해를 하고요. 또 제가 우리 박 의원님하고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 나눴던 대화들을 생각하신다면 제가 얼마나 이 장애인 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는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네.
더 앞으로 노력해서 소통하면서 더 좋은 방안으로 효율적인 재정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존의 현장에 있는 장애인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의 예산이 축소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한번 깊이 있게 김동연 지사님께서 살펴봐 주시고 내년도 예산에서는 그 장애인들 사회활동에 대한 예산만큼은 지켜줄 수 있도록 검토를 좀 잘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박 의원님 굉장히 좋은 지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제가 만든 기회 소득에 있어서는 장애인 기회소득을 포함해서 이 재원 때문에 관련되는 예산이 삭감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육감님, 학교 내 전기 충전 시설 설치와 주차구역을 배정하는 것에 대해서 좀 우려의 목소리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 점에 대해서는 교육감님 생각은 좀 어떠실까요?
네, 맞습니다. 조금 현장에 맞지 않는 이런 그 법 적용이 돼서 저희가 그 부분은 조금 보완이 필요하다.
네. 네.
교육부를 통해서 또 산업자원부를 통해서 계속 건의를 해서 아마 곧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내에는 전기실이나 기계실 등 위험한 시설이 많은데 이를 관리할 인력이 매우 부족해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된다고 합니다.
네네.
이에 대한 교육감님의 생각은 좀 어떠실까요?
그런 우려에 대해서 저희 교육청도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에서 위탁해서 그런 부분들은 관리하게 하고 그 학교의 애로사항들을 빨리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시설 개선이 되게 한다든가 그런 역할에 집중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전반적인 업무의 운영 체계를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좀 더 전문적인 이런 민간 업체들이 이렇게 좀 그런 역할들을 하도록 그렇게 업무를 좀 개선하고 있다는 점을.
그 율정중학교 양주에 율정중학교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한 열흘 동안 이제 학교 앞을 갔었어요.
네네. 예.
학생이 약 한 330명 정도 되는데 버스 4대가 오전 등교인데 두 번을 운행을 하더라고요. 기존 기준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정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차량을 왔던 마지막 학생이 8시 34분경에 이제 정문 들어가요.
예, 예.
그러면은 마지막 차는 또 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또 나머지 학생을 태우기 위해서.
맞습니다.
예, 그렇게 돌다 보니까 또 두 번째 회차하는 차량 마지막 차에서 내린 학생의 등교가 9시 3분이에요. 그러다 보면 9시 등교 시간이고 9시 10분 수업 시간인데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과속도 하게 되더라는 거고, 또 차량 안에 안전도우미도 없고, 이러한 문제점은 이제 교육청하고 수시로 대화도 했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있죠. 예. 네.
그런데 실제로 해결이 안 되고 있으니까 이런 점에 있어서 좀 율정중학교가 처음 첫 사례지만 앞으로 신설학교에 대해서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이 율정중학교에 대한 이 사례가 더 발생되지 않게끔 좀 해야 되지 않겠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지적에 대해서 저희도 당연히 교육청이 책임을 지고 이런 부분들은 학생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또 부모님도 걱정하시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궁극적으로는 교육청 책임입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저도 상당히 죄송하고 이걸 어떻게 이걸 개선할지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를 교훈 삼아서 잘 좀 대비하도록 체제도 정비하고 우리 직원들, 교육청 직원들도 좀 다시 심기일전하도록 그렇게 잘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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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경기도 교육청의 담당 교육 공무원들께서는 전문성이 있고 또 적극적이고 또 교육감님의 그런 정책에 뒷받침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10개 학교로 하시겠다고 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은 30개 학교로 늘려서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체험으로 인해서 하겠다라는 고민을 많이 해주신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초기에 한 학교에 400만 원씩 10개 학교를 선정하겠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랬을 때도 저는 신청한 학교를 봤을 때 400만 원 내에서 전 학급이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학교를 선정하면 되었기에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 30개 학교는 100만 원씩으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개수를 늘리면서 좀 줄어들었죠.
그것도 예, 330개 학교에 한 학교당 100만 원씩을 지급해주고 있으면 강사료가 1인당 12만 원, 13만 원씩만 잡아도 한 학년에 한 학급 있는 학교에만 학교가 전체 6학급에 대해서만 강사료가 지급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예. 네, 예.
그럼 대면 교육이 6개 학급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선정된 학교는 6학급이 넘습니다. 그 교육을 안 받은 학생들은 과연 장애인 개선 교육을 대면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취지고 좋은 프로그램화되어 체험화형으로 된 계획을 논하셨지만 제가 교육감님께 말씀드린 그런 내용하고는 약간 방향이 다른 그런 내용이어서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감님께서는 제가 제시한 제안드린 목적과 취지에 대해서는 교육감님 생각은 좀 어떠실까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거에 공감하고요. 사실은 장애인 강사분들께서 그 인식 개선에 나서면 그건 뭐 저절로 진짜 강의를 듣는 것 자체도 인식이 좀 개선이 되고 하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은 기회가 되면 그 학교에서 이게 정말 실효성 있는 교육이 되도록 이 예산이 조금 보충이 더 돼야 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네.
이 장애인 강사님 문제는 노력은 하고 있는데 성과가 바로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일지 한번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까 율정중학교도 그렇고 봤을 때 소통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차이를 좀 해소를 시켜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맞습니다. 문제 해결의 반 이상은 사실은 거기서 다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교육청이 독려하고 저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솔한 답변 감사합니다.
이런 지적 말씀 감사합니다. 예.